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는 진실로 조심해야 되는 주의사항들 위주로 살펴서 말씀드립니다. 일기예보처럼 띠별로 하늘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운보다는 주의사항 위주로 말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오늘의 운세는 전통 명리학을 기본으로 하고 주역과 육효를 보조적으로 활용한 운세입니다. 오늘은 경자년 신사월 을묘일입니다. 오늘 을묘일은 인오술 삼합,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도화살의 날이고요. 신자진 삼합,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육해살의 날입니다. 그리고 사유축 삼합, 뱀띠, 닭띠, 소띠에게는 재살의 날이고요. 그리고 해묘미 삼합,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는 장성살의 날입니다. 오늘은 경자년 신사월 을묘일입니다. 을목의 건록지 일진입니다. 을묘일은 을목이 비견 묘목을 깔고 있습니다. 을목과 묘목은 둘 다 을목이고 식물의 지엽이나 초본식물을 상징합니다. 정확히 구분을 하자면 식물의 광합성 작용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큰 나무의 여린 가지와 잎을 의미하고 묘목은 을목의 건록지가 됩니다. 봄철의 나무와 꽃을 의미하기도 하고 초원에 뛰노는 토끼의 모습이고요. 순수하고 결과지향적이며 조급함과 민첩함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강인한 생활력과 난관 극복의 의미도 있습니다. 신살적 의미로는 가녀지동과 철쇠계금, 곡각살, 현침살, 천파성을 갖고 있습니다. 바람에 흔들릴지라도 꺾어지지 않는 외유내강의 모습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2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순서는 무작위로 섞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사주를 상담하다 보면 재성이 너무 많아서 죄다 신약인 분들은 늘 재적 성취, 즉 결과에 대한 성취에 늘 기회를 놓치고 아쉬워합니다. 원래 나에게 주어진 기회였는데 기회를 놓치게 되었다고 억울해하지요. 재성이 많다는 것은 들판에 사냥감이 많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석기시대 사냥꾼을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동굴에서 아침을 맞아서 사냥꾼이 창을 들고 사냥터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들판에는 사냥감이 널려 있습니다. 토끼도 있고 노루도 있고 사슴도 보이네요. 하지만 이 사냥꾼은 혼자서 그 많은 동물들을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서 다 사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놈도 놓치고 저놈도 놓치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죠. 이럴 때 이 사냥꾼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비견급제, 즉 친구나 동료의 도움이 되겠습니다. 친구나 동료의 도움을 받아서 함께 사냥을 하면 협업의 결과로 더 많은 사냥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다 신약에게는 비견급제의 도움이 필요하고 또 관성의 도움도 필요한 것입니다.
관성은 비견급제를 격동시켜서 사냥터로 끌어내오는 효과를 발휘하는 겁니다. 그럼 먼저 토끼띠 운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은 음기가 중첩되어 있고 서로 헐뜯고 깎아내리려고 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싸움도 예상되고요. 새로운 길을 모색해 나가야 합니다. 남들이 나의 속마음까지 들여다보고 있는 날인데요. 공든탑이 허물어질 위험도 있는 날이고 내실을 다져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의 역량이 좀 부족하더라도 새로운 방향으로 변화를 시도한다면 좋은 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지 여행이나 익스트림 스포츠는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중자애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명예와 관련된 욕심보다는 현실적인 사업상의 일이 더 유리한 날입니다. 동쪽 방향이나 범띠, 토끼띠와 관련하여 금전적으로 이익이 있겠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는 일에 너무 집착하지는 마시고 명예와 권력에는 인연이 없는 상황이란 점 기억하시고요. 현실적인 방향으로 주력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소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산들바람이 들판을 스치는 날이고요. 오곡백과가 풍성하게 열린 날입니다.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날이고요. 나의 행동과 상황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문서로 인한 갈등과 분쟁에도 조심해야 하고요. 지나치게 큰 것을 노리기보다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밟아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는 직장 선배나 직장 상사나 부모님 등 윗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고 조심스럽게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계약으로 이루어지는 일은 그 일들 중에서 한 가지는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날이기도 하고요. 뇌신경계통과 혹은 심혈관계 질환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있는 날입니다. 건강에 조심하시고 평안한 평상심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정신을 가다듬으시고 기로에 선 운명에 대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곤란한 상황으로 여겨지겠지만 노력에 따라서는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날이고요. 모호한 태도보다는 적당주의보다는 단호한 태도가 필요한 날이고요. 또 이성 문제에 휘말리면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는 날입니다. 맺고 끊는 분명한 행동이 좋겠습니다. 분별 없는 처신이나 동정심에 휘말리면 후회하게 됩니다. 진행하는 일은 중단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거래관계에서는 특별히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없지만 부동산 거래에 관해서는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띠나 동북쪽 방향이 좋은 인연입니다. 이해관계로 얽혀있는 일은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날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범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범띠 오늘은 하늘과 땅이 화합하는 날입니다. 천지의 기운이 어우러져 있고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이루는 날입니다. 하늘에 씨앗을 뿌렸는데 대풍을 맞이하는 농부 같은 운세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마음껏 밀고 나가시기 바라고요. 만물을 생육하는 운세이고요. 풍족한 계절을 만난 운세입니다. 나의 역량이 모자라더라도 남들이 나를 도와줄 협력자가 나타날 것이고요. 하지만 노력 없는 성공은 없습니다. 태만하면서 요행을 바라는 것은 좋은 태도가 아닙니다. 실리를 추구하는 것보다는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사업적으로 더 많은 성공이 예상되는 운입니다. 쥐띠, 돼지띠와 북쪽 방향이 좋은 인연입니다. 다음으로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잘 나가던 일이 갑자기 돌부리에 걸려서 무너지는 그런 운입니다. 뜻대로 풀려나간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예상 밖으로 엉뚱한 방향으로 변질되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려웠던 시간들을 가까스로 빠져나왔다고 봤는데 그리고 새로운 전기를 잡았나 했더니만 엉뚱한 일을 당할 수 있겠고요. 주변에 가까운 사람이나 아랫사람들에게 배신의 위험도 있습니다. 소망하는 일은 신념을 굽히지 말고 밀고 나가면 성사될 수 있겠지만 마음이 흔들리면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는 날입니다. 서쪽과 원숭이띠, 닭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이해관계에서는 형제처럼 친근하던 사람들이 뜬금없는 엉뚱한 방향의 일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가정은 대체로 평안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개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을 타고 잘 달려나가던 장수가 말에서 떨어지는 날입니다. 인내와 지혜가 필요한 하루이고요. 조직을 통솔하는 사람은 자신의 역량이나 지도력도 중요하겠지만 이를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참모들의 노력도 중요합니다. 지금의 운을 헤쳐나가는 데는 자신의 용단보다는 조직원들의 사기를 진작시켜주는 것이 중요하게 보입니다. 주변 사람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주변을 잘 관리하시고 주변 사람들을 관리하고 협력하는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소망하는 일들은 약간의 애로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자신의 위치를 잘 파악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남쪽 방향과 뱀띠가 그리고 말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다음으로 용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한 방울의 빗방울이 떨어져서 개울을 이루고 또 바다로 흘러가서 다시 모이는 그런 모양의 날입니다. 지금 번성하는 시기이고 이것은 지난 동안 자신의 노력의 결과이기도 하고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축제 분위기를 이루고 있고요. 주변 사람들이 서로 돕고 서로 밀어주는 좋은 때인 것 같습니다. 길운으로 나아갈 조짐이 있는 날이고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불필요하게 언쟁도 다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사소한 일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떤 일이든 굳은 신념을 갖고 밀고 나가다 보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믿을 만한 친구나 지인들의 도움이 있을 것이고 만일 이성 문제가 끼어든다면 불리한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동쪽 방향에는 재물운이 좋게 보이고 서쪽은 소망을 이룰 방향입니다. 토끼띠와 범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다음으로 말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은 개변 주작이라는 말처럼 닭이 변하여 주작으로 변해가는 상황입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맞이하는 개혁을 시도하는 날입니다. 힘차게 혁신의 노력을 펼쳐나갈 때입니다. 현재 모습은 너무 낡았고요. 뭔가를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낡은 것을 새 것으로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실증을 느꼈다면 조금 변화를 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묵은 것들을 떨쳐내는 것이고요. 또 믿었던 동지의 변심이 일어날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이 부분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급변 사태에 휘말리기 쉬운 날이기도 합니다. 변신해보고 싶은 일에는 성공적이겠지만 또 한 번의 변수가 작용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뱀띠, 말띠와 남쪽 방향이 좋은 인연이고요. 투기나 도박에 손을 대면 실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옳은 사업에 전념해야 하고 변혁을 시도해야 합니다. 좋은 인연과 동업을 해봐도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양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역시 옛것을 버리고 새것을 시도해 볼 만한 운이고요. 현재는 상당히 동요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지키느냐 빼앗기느냐 하는 기로에서 고민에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 버티기보다는 주변의 도움을 받으면 더 좋겠습니다. 조직의 이탈이나 협력자들의 일탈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균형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방심하면 평온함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사람을 믿는 만큼 진실된 태도도 중요합니다. 성급한 처신보다는 느리지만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소망하는 일은 문서로 만들어진 계약으로 협력체제를 만들어서 추진해 나간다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욕심을 많이 부려서 나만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면 실패가 따를 수도 있습니다. 서쪽과 닭띠, 원숭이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다음으로 쥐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세상 만물은 때에 따라서 변해가는 모습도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기대했던 일들을 이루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당분간은 신중을 기하면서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자중자애하시는 것이 실패와 시련을 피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현상을 잘 유지하시고 안전하게 길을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리하게 밀어붙이는 것은 실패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소망은 이루어집니다. 느긋한 마음으로 천천히 실속 있게 추진한다면 이루어집니다. 성급한 처신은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고요. 문화사업이나 문학예술활동에 좋은 날이고 용띠와 개띠나 동남쪽 서북쪽이 좋은 인연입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약속한 일이 생각보다 지체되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 상대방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나에게 주어진 때와 시간의 문제입니다. 평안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때를 기다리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뱀띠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입이 있어도 할 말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남들이 하는 말들은 귓등으로 흘리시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나가야 됩니다. 성공은 분명히 뒤따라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 줄 일도 생길 수 있고요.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인내하는 자세로 덕을 쌓아 나가시면 성공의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사람끼리 생기는 오해는 시간이 지나면 풀릴 것이고요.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베풀면 상대도 나를 이해하고 다가올 것입니다. 작게라도 베푸는 마음이 나를 돕는 일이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소망하시는 일은 방해와 훼방을 받아서 지체되고 지연될 수 있습니다. 서남쪽과 동남쪽 그리고 양띠와 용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그리고 동남쪽 번화가에서 재물운이 좋게 나타날 것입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날아가던 철새가 다리를 다쳐서 숲속에 잠시 둥지를 틀었네요. 암울하던 시간은 지나갔지만 힘든 기억을 떨쳐버리시고 새로운 앞길을 열어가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은 상당히 험난한 길을 좀 더 헤쳐나가야 하고요. 남들처럼 앞으로 내달려가고 싶지만 하지만 힘들고 고달픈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멈춤 없이 꾸준히 전진하면 좋은 운이 열릴 겁니다. 너무 잘난 체하거나 우쭐대면 안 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에 충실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관공서와 관련된 거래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운이 와 있습니다. 다른 분야에서는 현상 유지에 주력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북쪽이나 동쪽 그리고 쥐띠, 토끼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사람들과의 거래 관계에서는 거래 상대방보다 중간에 끼어 있는 사람이 이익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대한 것보다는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적을 수도 있는 날입니다. 이상으로 12띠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알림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